자, 그 다음 봅니다. 다음 단어의 뜻을 쓰거나 뜻에 해당하는 단어를 쓰시오. 뛰어난 공훈, 수훈입니다. 이거 다를 숫자죠? 뛰어난 숫자. 훈자는 뭐예요? 공훈자다. 자, 요걸 봅니다. 요거요. 요거 봐봐요. 지금 여기 밑에 있는 게 여기 거물 흑자, 여기 거물 흑자. 거물 흑자죠? 여기 요거 뭐예요? 자, 여기 일천천자인데, 일천천자인데 일천천으로 보지 말고 큰 나무, 큰 나무. 큰 나무를 태운 거죠? 큰 나무까지를 태우는 거야, 지금. 검게. 태울 훈자, 태울 훈. 태우니까 훈훈하죠? 자, 태울 훈자. 뭐 힘을 써서 태우니까 공 세운다 말이잖아. 공훈자. 근데 태워. 나무가지를 검게, 거물 흑자, 검게 태워. 태울 훈자. 태울 훈자는 그 불을 또 피워. 그럼 연기가 더 나겠죠? 연기길 훈. 이거 사람들 헷갈리겠는데 요건 실제로 잘 안 쓰고. 그럼 요거 위에다 풀이 있으면 어떡해요? 향풀훈, 향기훈자. 자, 봐요. 요게 뭐라고요? 태울훈. 무엇을 태워? 풀을. 향기가 나. 향기훈. 태우는데 힘을 태워. 공을 세운다. 공훈. 근데 태우는데 옆에 불을 또 피우니까 연기 나. 연기길 훈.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그 오리 훈제, 닭 훈제 할 때, 훈제 할 때 요 훈이겠어, 요 훈이겠어, 요 훈이겠어. 불화 있는 요 훈입니다. 그러니까 훈장 준다 할 때는 요 공훈이죠, 공훈. 요것은 지 혼자는 잘 안 써요. 이 풀초가 있어서 향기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일본에서는 향기를 나타낼 때 요 훈자를 많이 씁니다. 요거, 요렇게도 많이 쓰죠. 이렇게, 요렇게. 여기 네 자잖아요. 향기 네. 자, 이게 공훈자죠. 요건 다를 숫자죠. 그죠? 다를 숫자. 특수하다. 특수하다 할 때 숫자야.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뉴스에 많이 보죠. 서울중앙지검 특수부 할 때 그 특수는 뭐예요? 이 특수하다 할 때 특수가요. 특별할 특자에다 다를 숫자죠. 뭔가 특별하고 다르다가 특수하다 하잖아. 영어로 말하는 스페셜 그런 거. 근데 서울중앙지검 특수부 할 때 특수는 특수한 부서, 이 특수부가 아니고 특별 수 수사부, 특별 수사부에서 특수부, 특별 수사부, 이 특수부야. 이제 특별한 부서 특수부가 아니고 특별 수사하는 부다. 특별수사부 줄여 특수부라 그래. 서울 뭐 특수부, 뭐 남부지검 특수부 할 때 특수부하고 우리가 특수하다 특수가 다르다 이 말이죠. 이런 것까지 말하고 싶지 않은데 뉴스에 하도 나오면 그걸 그런 것 정도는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지. 나 그런 말 하고 싶지 않아요. 자, 수훈 이것은 뭐예요? 다른 숫자, 다른 공 또는 빼어난 공. 이게 다른 숫자도 되지만 뛰어난 숫자도 되기 때문에 수훈은 뭐예요? 공은 공인데 빼어난 또는 뛰어난 공을 뭐라 그래? 수훈이라 그래. 수훈. 수훈을 세운다 하면 뛰어난 공은 빼어난 공을 세운다 이 말이죠. 수훈은 알아두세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수적촌루입니다. 숫자는 뭐예요? 저울 숫자예요. 저울 숫자. 저울 눈금수. 적자는 쌓을 적자. 마디촌자 누자는 여러 루자, 포갤 루자입니다. 자, 뭐예요? 저울 눈금이 쌓이고 또 마디마디 또 포개져. 저울 눈금이 쌓이고 마디마디가 여럿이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울 눈금이 조그마조그마한 저울 눈금이 이렇게 되죠? 여기에 쌓이면 이만큼 되고 또 마디마디가 또 쌓이면 또 이렇게 돼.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도 쌓이면 커진다 이 말이죠. 작은 것이라도 쌓이고 쌓이면 큰 것이 돼. 요건 먼지 진짜. 먼지가 쌓이면 태산이 된다. 진압태산. 티끌 모아 태산이 뭐예요? 진압태산. 티끌 모아 태산이 진압태산이고요. 다른 말로 수적촌루. 천리길도 한 걸음 붙어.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자, 그러니까 적은 것이라도 쌓이고 쌓이고 모으고 저축하고 공부도 조금 조금씩 계속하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갑자기 건너뛰고 이런 거 없다 이 말이에요. 자, 숫자 저울 눈금 숫자예요. 저울 눈금이니까 저울이 쇠로 됐다 쇠 금자가 들어갔고요. 이건 뭐예요? 이것은 붉을 주자. 정말 말했잖아요. 이거 나무 목, 나무 뿌리, 뿌리 본자. 나무 뿌리 본자 말고 나무 뿌리가 아니고 그 위에 이렇게 있어. 나무 끝이죠. 끝말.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가 이렇게 있어. 밑에가 이렇게 있으면 끝인데 위에가 있으면 아직 덜 자란 나무야. 아닐미 덜 자란 나무까지 탁 쳐버렸어. 피가 났어. 누가 이랬다니 또 그거 시비 걸더라고. 몰라요 이걸? 그렇게 하면 외워지니까 쉽게 외운 거지요. 한자 53,000자 알고 모든 한자 난 다음에 뭐예요? 국어사전 30만 단어 외우고 16개 학문을 독학으로 정통했고 그걸 강의를 통해서 수없는 경험을 쌓았는데 모르는 게 아니고 재밌게 외우지. 붉을 주, 붉을 주자 때문에 수가 됐어요. 세금자 때문에 저울이라는 뜻이 돼서 저울 눈금 수. 적자는 이미 했죠. 자, 이게 뭐예요? 꾸짖을 책자 또는 책임 책자. 책임지고 벼화자, 벼를 쌓을 적. 누적할 때 적자겠죠. 그 다음에 고속도로 갈 때 적재함. 그 적자입니다. 요건 무슨 적자예요? 실사가 있으면. 벼화가 있으면 책임지고 벼를 쌓는다, 쌓을 적자고. 요거 실사가 있으면 실적 적자. 실적. 맞아. 실적 적자인데 원래는 실뽑을 적자. 책임지고 실을 뽑아, 실뽑을 적. 우리가 실을 뽑은 것을 방적이라 그러고, 뽑은 실로 가지고 옷감을 피룩을 짜는 걸 방직이라 그래. 방직은 짤 직자를 쓰고요. 요건 실을 뽑는다는 뜻이고, 요것은 실로 가지고 옷감을 짠다는 것이고, 그래서 방적, 방직. 또 말하는데 이 실 뽑을 적자, 실을 어떻게 뽑아요? 상식 또 들어갑니다. 너무 중요하니까 이런 거 알아야 돼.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 다 알아야 돼. 첫째, 어디서 뽑아요? 누에에서 뽑죠. 누에 고치. 고치에서 뽑는 실, 비단, 그 견사가 있고, 또 무명실, 무명실, 그것은 목화솜, 목화솜에서 뽑는 게 무명실이에요. 동물의 털, 석유화학, 또 어디서 뽑아요? 삼자 삼, 대마 그 삼, 그 줄기에서 뽑잖아요. 응? 거기서 뽑죠? 그런 것들이 다 실을 뽑는 과정이에요. 실을 그걸 뽑는 게 실뽑을 적자라고 이해했죠? 자, 절눈꿈이 쌓이고 마디마디, 이건 여러 루자. 이것은 실제로하고 다른데요. 이건 그 우리가 그 실 뽑는 그게 있잖아요. 실 뽑는 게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실 뽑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실 뽑죠. 왔다 갔다 여러 번 한다가 요거 지금 그 기계야 지금. 그 기기야 기기. 실 뽑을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뽑으니까 요 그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는데 그걸 알아요 우리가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 루 자주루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뽑는다 해서 여러 루 자주루인데 우리가 모르니까 이렇게 하자고. 자, 밭 밑이죠. 밭 밑에서 뭐해? 밭 밑에 있는 실이 쌓여 있어. 여러 개 쌓여 있다고. 그래서 여러 루 자주루로 그냥 외우겠습니다. 자, 요거 봅니다. 요거. 요게 뭐예요? 원래 이것은 바위집 엄이죠. 집을 나타내죠. 이곳은 굴바위엄. 이것도 집을 나타내죠. 그런데 동물에 쓸 때는 이건 집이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뿔, 뿔, 뿔. 뿔입니다. 뿔이고 여기 몸통이고요. 발, 다리, 발, 다리. 사슴을 나타내. 사슴노, 사슴노. 사슴이 어떻게 돼? 사슴이 어디 달려가 지금? 흙 위를 막 달려가잖아. 그럼 뭐가 나? 그래 먼지 진짜야. 먼지 진짜. 먼지 진짜. 먼지가 합쳐지면 태산이 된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뜻입니다. 진합 태산.